자, 요놈도 야 지금 뭔가 두 개 곱해져 있죠. 근데 전개했을 때 x제곱의 개수를 찾으시라고 했으면 내가 굳이 저걸 다 전개해봐야 돼?
아니요.
나 뭐만 구하면 되는데?
X제곱.
x제곱의 개수만 구하면 되죠?
네.
그러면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막 곱할 거 아니야?
네.
그 중에서 x제곱 2차항이 나오는 것만 찾아내면 되죠?
네.
그럼 어떻게 곱하면 될까? 얘랑 뭐랑 곱하면? 이렇게 곱하면 나오지?
네.
그게 뭐예요? 10 x제곱이죠? 또 뭐가 있어요?
3x랑 3x제곱.
얘랑 플러스 3x랑 이렇게 곱하면 되죠?
네.
이거 곱하면 뭐 나와요?
마이너스 9x.
마이너스 9x제곱 나오죠? 또 있나?
예.
또 있지. 얘랑 얘. 그쵸?
예.
이렇게 곱하면 뭐 나와요? 마이너스 4 x제곱 나오죠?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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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뭐?
앞에 거 풀3이에요. 마상 아니에요.
이거 플3이야? 얘 플러스겠네. 그렇죠?
예.
그러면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정답이 얼마입니까? 15x제곱 이렇게 되죠? 정답이 3번이랍니다.
아이, 덧셈 뺄셈.
넘어갑시다.